자, 너네 그 미스터방 지금 잠깐 같이 볼 건데, 미스터방 여러분들 뭐랑 뭐 학교 프린트랑 그 단기 특강이랑 있는 게 둘 다 시험 범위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나름대로 요거 저기 이게 시간 순서대로 좀 설명을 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중간에 저기 내신 특강, 어, 내신 단기 특강을 넣어놨으니까 어, 수업하는 거 잘 따라와. 자, 일단 요 소설의 제목이 얘들아 미스터 방이잖아. 근데 이, 이 미스터 방에서 이 미스터가 여러분들 좀 약간 고급진 표현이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때 시대적 배경이 언제야? 일제강점기 때부터 광복 이후까지거든요.
일제강점기.
그럼 그때 미스터자가 어때? 굉장히 생소했겠지? 요 미스터라는 말을 쓴 사람들 다 어때? 좀 배운 사람들이 이런 이 미스터라는 표현을 썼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이 이 소설을 대충 봐서 알겠지만 미스터 방인 이 방삼복 씨는 어떤 사람이에요?
싸가지 없어요.
어, 싸가지 없고 미친놈이에요. 나쁜 놈입니다. 기회주의자예요. 근데 이 미스터 방이라는 소설 제목 자체가 어떠냐면은 요 제목 자체가 어, 풍자를 위해서 반어적 표현인 거야.
풍자요?
써놓으세요. 위에 미스터 방이라는 제목 자체가 반어적인 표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채만식의 소설을 많이 볼 텐데, 자, 여러분들 채만식의 소설에서 잘 드러나는 그 저기 많이 드러나는 게 뭐냐면 풍자가 엄청 많이 드러나요. 풍자가 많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풍자예요. 요거 알고 계세요. 풍자. 그래서 여러분들 채만식 소설이랑 같이 엮여서 나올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이 풍자라는 게 여러분들 언제 또 많았었냐면 조선 후기에 여러분들 사설시조들 배운 적 있죠. 우리 정규 수업 시간에 사설시조가 뭐냐? 보통 일반적인 평시조는 초장, 중장, 종장 이렇게 한 줄, 한 줄, 한 줄 해서 이쁘게 떨어지지. 이게 일반적인 평시조잖아. 근데 우리가 배웠던 사설시조들은 어땠어?
그런 거.
초장의 길이가 길거나 중장의 길이가 길었죠. 아니면 둘 다 길기도 합니다. 이 사설시조에서 여러분들 뭐가 많이 나오냐면 풍자가 많이 나오니까 알고 계세요. 풍자가 많습니다. 오케이? 이것도 써놔. 어, 채만, 채만식의 소설에서는 풍자가 많고 조선 후기의 사설시조에 풍자가 들어간 게 많다라는 거. 승우야 써놓으세요. 지금 이거 그냥 듣고 이따가 또 저거 들어야 되겠지? 그거 멍 때리지 말고 해. 선생님 오늘 기분이 막 좋지가 않아. 그래 보이지 않아?
좋아 보이던데요?
좋아 보였어? 나 저거 보고 너무 속상했어. 저기 너희들이 해가지고 저거 했다는 게 나는 저기 누구겠냐? 내 학생들이겠지. 내가 뭔가 너네한테 좀 더 잘 얘기했어야 됐나 하면서 되게 속상하더라고. 그리고 와서 공부해. 공부 안 할 거면 내가 그냥 이제 보낼 거야. 알겠지? 어. 자, 채만식 소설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선생님 여기, 아, 여기 앞에서 반어적 표현 얘기했었잖아. 이 소설 작품에도, 소설 내부에도 여러분들 반어가 많이 나와요. 근데 반어로 같이 나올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냐면은 여러분들 요 시의 이 구절 나오면 이거 반어야. 이전노라라는 이, 이거, 이 구절 나오면 여러분들 이거 반어라고 생각하세요. 이거 반어입니다. 그러니까 시 전체 내용이 어떻냐면은 그 어떤 사람이 나랑 헤어져서 떠났어. 근데 그 사람이 나중에 나한테 나 기억나 하니까 너 잊었노라 라고 얘기를 해. 어떻게 나 잊을 수 있어? 날 나무라면서 화자를 나무라면서 다시 물어봤더니 그때도 아 너무 힘들어서 그냥 잊었노라 라고 얘기해. 승우야. 아이씨.
네.
그만. 그만해.
알겠어요.
승우 집중해. 알겠지? 어. 자, 그 다음에 또 뭔 얘기하냐면 마지막에 오늘도 어제도 우리가 헤어진 게 믿기지 않아서 어, 잊었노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진짜 잊었겠냐? 못 잊었으니까 잊었다고 표현했겠지.
아니요.
그래서 요거 반어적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김소월 시인의 진달래꽃 알죠? 거기서 어떤 거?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요 표현 나와요. 요것도 여러분들 반어입니다. 알고 계세요. 승우 요거 좀 써놓지?
썼는데.
어, 잘했어. 자, 그 다음 마지막 하나만 더. 훌륭한 비석을 남겼다. 요런 구절 보면 요것도 반어예요. 훌륭한 비석을 남겼다라는 표현은 어떤 표현이냐면은 그 돈만 밝히는 사람이 있었어. 책도 안 읽고 정신적인 가치는 도외시하고 무시했던 사람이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었어. 돈을 많이 벌, 번 사람은 어때? 비석도 훌륭하게 남길 수 있겠지. 근데 그게 진짜 훌륭할까? 그렇지 않겠지. 그래서 요것도 반어적 표현이에요. 여러분 문제 풀 때 잘 나오는 외부 작품들 선생님 간단하게 설명을 한 거예요. 요 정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어랑 역설 구분할 줄 알아? 역설은 문장 자체가 말이 안 돼야 돼. 역설은 문장 자체가 논리적으로 안 맞는 거야. 근데 반어는 문장 자체가 말이 될 수 있어. 실제로 잊을 수 있어? 그 절대 안 울 수 있어? 그 훌륭한 비석 남기는 것 자체도 다 말이 되지. 근데 그 상황이랑 잘 들어맞지 않기 때문에 상황과 반대되는 표현을 했기 때문에 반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자, 우리 일 페이지 볼게요. 자, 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무슨 날이야?
광복절.
광복절이죠. 이제 역사적인 날. 이날도 신기류 장수. 여러분 신기류 장수가 뭐예요?
구두 닦기.
어, 구두 닦기예요. 신 갈아주고 구두 닦기 하는 사람을 신기류 장수라고 합니다. 신기류 장수 방삼복은 종로공원 건너편 응달에 앉아서 구두징을 박으면서 해방의 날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삼복은 감격한 줄도 기쁜 줄도 모르겠다라는 표현 나왔네. 아, 여기서 뭐 할 수 있어? 삼복이라는 애가 역사적 의식이 있어 없어? 역사적 의식 없죠. 지나가는 행인이 서로 모르던 사람끼리 덤북 서로 껴안고 기뻐하고 눈물을 흘리고 하는 것이 삼복은 속을 모르겠고 차라리 쑥스러워 보일 따름이었다. 몰려다니는 군중이 오히려 성가시고 만세소리에 귀가 아파서 이맛살이 찌푸려질 지경이었다. 몰려다니고 만세를 부르고 하기에 미쳐 날뛰느라고 정신이 없어 손님이 없어 손님이 부쩍 줄었다. 손님이 주니까 어때? 우라질 독립이 배부른가? 라고 얘기를 하죠. 이거 어때? 역사적 의식, 역사의식이 전혀 없는 사람인 거예요. 뭐가 더 중요한 거야? 나한테 손님이 안 온다는 사실이 더, 더, 더 큰 거야. 그러니까 어때? 굉장히 이기적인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그는 두런거리면서 반감을 쏟았다. 이, 삼 일 지나면서부터야 삼복에게도 삼복에게다운 해방의 혜택이 나눠졌다. 십 전이나 십오 전에 박았던 진을, 징을 오십 전에 박아도 눈을 부라린 순사. 자, 여러분 순사가 누구예요?
일본 경찰.
그치, 일본 경찰 순사라고 하죠? 순사를 볼 수가 없었다. 순사가 없어졌다면야 활개를 쳐가면서 무슨 짓을 하여도 상관이 없고 무서울 것이 없었던 것이었다. 예전에는 물가 안정을 위해서 일본 애들이 어땠어? 과도하게 높은 금액을 받으면 걔를 잡아 혼내줬어. 그래서 예전에 자 봐봐, 원래는 어때? 십 전이나 십오 전에 징을 박아줬었지. 근데 지금은 오십 전 박아도 나한테 뭐라고 할 사람이 있대 없대? 없대요. 근데 이거 이게 뭐야? 삼복이한테 광복보다 이게 더 큰 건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오라! 그렇다면 독립도 할 만한 건가 보다 하면서 어때? 역사적 의식 전혀 없는 삼복이의 부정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겁니다. 삼복은 징 열 개를 박아주고 오 원을 받아나오면서 이렇게 속으로 중얼거리기까지 하였다. 그러나 며칠 못 가 삼복은 다시 해방을 저주하여야 했다. 삼복이 자기 혼자만 돈 더 받으면서 더, 받, 더 받아서 상관이 없는 게 아니라 첫째, 도가들이 제 맘대로 재료값을 올리던 것이었다. 도가들한테 뭘 받아야 돼? 크게 떼오는 사람들 있죠? 도매상한테 받아가지고 그걸 활용해서 징을 박아주는 건데 도매가 자체가 어떤, 어떤 거야? 올라버린 거야. 그러니까 내가 더 받아도 어때? 남는 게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자, 징, 가죽, 고무실 모두가 오십오 곱, 십 곱, 다섯 배, 열 배 비싸졌다. 그러니 신기루 장수는 손님한테 아무리 비싸게 받는 대짜 재료를 비싼 값으로 사야 하니 결국 도가만 살찌울 뿐이지 소득은 전과 크게 다를 것이 없었다. 이런 염병을 그놈의 경제계, 경제계가 뭐냐면 아까 선생님이 혼내 그 물가안정 때문에 돌아다녔던 순사 얘기했었지. 경제계 순사 있었어. 경제계 순사. 그놈의 경제계 순사는 다 어디로 가서 뒤졌어? 독립을, 독립은 우라진다고 독립을 한다 하면서 어때? 역사의식 없는 삼복이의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석양 때 저녁쯤에 신기루 괴짝 어깨에 맨 채 홧김에 막걸리청으로 들어가 서너 사발 들이켜고는 그는 이렇게 개걸거렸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어디 볼 거냐면 이 페이지를 보는 게 아니라 우리 단기 특강 볼 거예요. 단기 특강. 자, 우리 지금 삼복이 얘기만 쭉 나왔습니다. 새로운 등장인물이 나와요. 자, 주인과 나그네가 한, 한 가지로 술이 건호하니 취하였다. 주인은 미스터 방이고 나그네는 주인의 고향 사람인 백주사. 근데 여러분들 아래 내용 쓱 봐서 알겠지만 몇 살 위야 백주사가?
열한 살.
열한 살 위야. 그럼 어른을 대할 때 삼복이 어떻게 해야 돼?
예의.
깍듯하게 대해야 돼. 근데 예의 있게 대합니까? 안 대합니까? 안 대하죠. 그 이 백주사라는 놈도 제정신이 아닙니다. 백주사 어떤, 어떤 인물이에요?
친일파.
그 친일파 새끼야. 그 친일했던 행적 때문에 마을 사람들이 그 해방된 다음에 어때? 백주사의 집을 다 때려 부숴놨어. 그래서 백주사가 자신의 친일 행적을 반성하지 않고 어때? 뭘 해? 오히려 삼복이한테 가서 그치, 복수해달라고 빌어.
복수를 해달라고.
내가 복수만 해주면 내 돈 있는 거 절반 줄게 이러면서.
그 백주사도 미친놈이에요. 자, 같이 볼게요. 자, 주인 미스터 방은 술이 거나하게, 거나하여 감을 따라 그러지 않아도 이즈음 의기 자못 양양한 참인데 거기다 술까지 들어간 판이고 보니 가뜩이나 기운이 불끈불끈 솟고 하늘이 바로 돈장만 한 것 같은 모양이었다. 내 참 뭐 흰말, 흰말이 뭐냐, 빈말 얘기하는 거야. 빈말이 아니라 참 거칠 것 없어, 거칠 것 흥. 어느 놈이 아 어느 놈이 날 뭐라고 하며 날 괄시할 놈이 어딨어. 지금 이 천지에 흥. 참 어림없지 어림없어까지. 자, 여러분들 봐서 알겠지만 자, 미스터 방 힘세 안 세?
알았어요.
어, 미스터 방 자체 힘이 센 게 아닌데 근데 어때? 뭐가 있어 뒤에?
네.
미군 있잖아. 백 있어. S소위 있죠? 그것 때문에 어때? 잘난 척하는 거야. 자, 쭉! 누가 옆에서 저를 무어라고들, 뭐, 무어라고를 하며 괄시를 한단 말인지. 공연히 연방 그 툭 나온 눈방울을 부리부리 왼편으로 돈 삼십 도는 삼십 도는 넉넉 비뚤어진 코를 벌심벌심해가면서 그래 쌓는 것이었다. 내 참 이래봬도 응? 동양 삼국 물 다 먹어본 방산복이요. 그 방산복이가 뭐 했냐면 어렸을 때부터 돈을 위해서 미국도 아니 쏘리 중국도 갔다 오고 일본도 갔다 오고 조선에서 태어났으니까 조선도 있고 해서 동양 삼국 물 다 먹어봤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청어를 못하나? 청어가 뭘까?
중국어.
중국어. 일어를 못하나? 일본어를 못하나? 영어야 뭐 말할 것도 없고 S소위의 통역관이니까. 하다가 생각난 듯이 맥주컵을 들, 들어 벌컥벌컥 단숨에 다 마신다. 그리고 시커먼 손등으로 입술을 쓱 손가락으로 김치 쪽을 늘름한 점 그러던 버릇이 미스터 방이요 신사의 방선생으로 불려지는 시방도 무심중절로 나와 손등으로 맥, 입주, 입술에 맥주 거품을 쓱 씻고 라조기 한 점을 집어다 으득으득 씹는다. 자, 그 다음 술은 참 맥주가 술 힘낸다 라고 얘기를 해. 맥주가 제일 좋은 술이래. 여기서 뭐 할 수 있어?
사대주의죠.
그치, 사대주의적인 면모를 또 볼 수 있는 거예요. 미국이 무조건 짱인 거야. 외국계 무조건 짱이죠. 어느 놈이 만일 무어라도 시비를 하거나 괄시한다면 그 당장 그 라조기 씹듯이 으득으득 잡아 씹기라도 할 듯한 괄괄한 결기가 그러다 별안간 어디로 가고서 이번엔 맥주 추앙이 나오던 것이다. 자, 쥐상호의 대추씨만한 얼굴에 앙상한 노랑수염 백주사가 병을 들어 주인의 빈컵에 따르면서 그렇게 맞장구를 쳐서 고비를 한다. 아이고 백상조 좀 드시오. 난 과해 괜히 그러셔. 백상 주량을 다하는데 만난 지는 오랐어도 오래됐어도 다 젊었을 적 말이지. 지금은 올해 참 몇이지? 마흔여덟 반인가? 그럼 나보다 열한 살 위시군. 그래도 백상은 안 늙으신 셈이야. 어, 안 늙은 게 다 뭔가 머리 새하얀 걸 보게 건 조백이, 조백이지. 조백이 뭐냐면 새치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열한 살 위에 어른한테 술 받아 먹고 또 뭐 하고 있어? 아유, 그 정도면 안 늙은 거죠. 그거 다 새치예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싸가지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겁니다. 예의 없는 방산복의 모습 볼 수 있어요. 백주사 기분 나쁠까 안 나쁠까?
나쁘죠.
당연히 나쁩니다. 근데 백주사 참아 안 참아?
참아야죠.
참아야 돼. 왜? 삼복이가 아니면 복수해줄 사람이 없거든. 그쵸?
자, 그래서 백주사는 은흔연히 수작을 하면서 내색은 하지 않지만 어심엔 마음속으로는 미스터방이 참으로 괘씸합니다. 향리의 예법으로 십 년 차이면 절하고 배워야 되고 무릎 꿇고 앉아야 되고 마른 깍두기 공대를 해야 됩니다. 그 앞에서 주초, 술과 담배가 당치 않고 어쩔 수 없는 경우에만 옆으로 돌아서 앉아 잔을 마셔야 된다. 그런 것을 마치 제 동갑 친구나 타관 나그네에게 하는 것처럼 백상, 술 드슈, 조백이시지 하고 말버릇이 고약해 발개 키고 앉아서 정면하고 술을 마시 먹어 담배 피워 이런 괘씸할 도리가 없었다. 오케이? 자, 근데 과거에 S소위의 통역관이 됐던 이야기 앞에 나왔어. 아, 앞에 중력 부분에 줄거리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통역관으로서 어떤 걸 하고 있는지 볼 거예요. 자, 이 자리에서 신기루 장수 코피뚜립 삼복이 미스터 방으로 승차를 하여 S라는 미국 주, 주둔군 소위의 통역이 되었다. 주급 십오 불 가량에 거진 매일같이 미스터 방은 S소위를 낮에는 거리에 구경, 밤이면 계집 있는 술집으로 인도하였다. 한 번은 탑골공원의 사리탑을 구경하면서 얼마나 오래된 것이냐라는 S소위가 질문을 했죠. 미스터 방은 언젠가 수천 년 된 것이라는 말을 들었기 때문에 two thousand, two thousand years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천 년 전에 만들었대요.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삼복이 똑똑해, 멍청해?
멍청이요.
멍청한 새끼입니다. 이천 년 전이면 어때 여러분들? 고, 저 기원전 시대야.
기원 전이죠.
그때 만들어졌겠니? 당연히 아니겠죠. 그래서 역사적인 의식이 전혀 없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또 그 다음 경회루를 구경하면서 무엇하던 건물이냐고 물어봤더니 뭐라 그래? King drink wine and dance and sing with dancer라고 얘기를 하는데 영어 어때요? 굉장히 후지셔. 자, 그래서 삼복이가 뛰어나서 지금 통역을 하는 게 아닌 거야. 운 좋게 된 거라는 거지. 여기서 다 뭐야? 삼복이 멍청한 모습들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또 임금이 기생 데리고 술 마시고 춤추고 노래 부르고 하던 집이란 뜻이었다. 다음 장입니다. 자, 그리고 S소위가 물어봐요. 내가 보기에는 조선 여자들의 옷, 그러니까 한복이 참 예쁜데 왜 이렇게 양장을 입는지, 외국 옷을 입으려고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S소위가 물어봤어. 미스터 방은 여자들이 서양 사람한테로 시집가고파서 그런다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이것도 어때? 멍청한 소리죠. 서울역을 비롯하여 거리에 분뇨, 똥오줌이 범람한 것을 보고 혹시 조선 가옥에는 변소가 없느냐라고 S소위가 물었는데 있기야는 집집마다 다 있느니라고 대답을 했어요. 이것도 멍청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대주의적인 게 너무 강해서 조선 놈들은 다 뭐 어때? 다 답이 없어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어, 저기 썩 좋은 그 조선 그림을 한 장 사고 싶다고 하여서 문지방에 흔히 붙이는 사슴이 불로초를 물고 신선이 앉았고 한 것을 오 원에 한 장 사주었고, 재밌고 유명한 소설이 뭐냐라고 물어봐서 추월세액이라고 대답하였고, 그럼 그것을 한 권 사고 싶다고 하여서 여러 날 사러 다니다 못해 동네 노만의 집에서 집에 칠을, 어, 집의 것을 이 원에 사주었다. 이런 것도 다 멍청한 짓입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아, 자, 쭉. 이 밖에도 미스터 방은 S소위에게 조선을 소개한 공로가 여러 가지로 많으나 대강은 그러하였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공로라는 표현 한번 볼까요? 공로라는 표현. 조선을 소개한 공로가, 여기 공로라는 표현 나와 있죠? 여기서 뭐가 또 두드러져? 반어적인 표현이 두드러지는 겁니다. 이거 반어적인 진술이에요. 공로라는 표현 보통 언제 써?
잘했어요.
잘했을 때 쓰는 표현이지. 근데 여기서 잘한 거야 이거 지금?
아니요.
못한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반어적인 진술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 공로에 정비례해서 미스터 방은 나날이 훌륭해져 갔다. 훌륭해져 갔다라는 것도 어때? 반어적인 표현이에요. 팔일오 이전에 어떤 은행의 중역의 사택이라던 지금의 이, 이 집으로 현저동 그 집에서 옮아오기는 S소위의 통역이 되는 사흘 후였다. 그러니까 S소위의 통역이 된 다음에 어때? 점점 잘 살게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다시 여러분들 어, 학교 선생님이 주신 프린트의 어, 두 번째 장 같이 볼 겁니다. 자, 중략 부분 줄거리가 우리 아까 읽었던 부분에 이제 이, 이 부분이 중략 부분 줄거리를 여러, 여러분들 저기 학교 프린트에서 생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영어 실력 덕에 S소위의 통역관이 된 방삼복 권력을 얻고 친일행위로 모은 재산을 해방 이후에 모두 빼앗긴 백주사는 방삼복이를 만나서 자신의 재산을 되찾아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자, 보안이 큰 세도를 부르는 것이 분명하였다. 잘만 하면 그 힘을 빌려 분풀이와 빼앗긴 재물을 도로 찾을 여망이 있는 듯 싶었다. 분풀이를 하고 더구나 재물을 도로 찾고 하는 것이야. 하, 하, 하기만 할 수 있으면 포비뚜리 삼복이는 말고 그보다 더한 놈한테라도 머리 숙이는 것쯤 상관할 수, 상관할 바 아니었다. 그러니 여보게 미스터방, 미스터방 있는 말 없는 말 보태가며 일장 경과 설명을 한 후에 백주사는 끝을 맺기를 어쨌든지 그놈들을 말이네. 그놈 한 놈 남기지 말고서 죄다 붙잡아다가 말이네. 괴수놈들은 다 목을 써서 죽이고 다른 놈들은 뼈 따고 부러, 부러지도록 두들겨주고 끌어안치고 항복받고 그리고 빼앗긴 것 일일이 도로 다 찾고 집하고 세간 쳐부신 것 말끔하게 다 물리고 그러니까 되, 저기 돈으로 물게끔 만들고 그렇게만 해주면 내 절반 재산 절반 논아주면 돼. 절반. 응, 여보게 미스터방 염려 마시하면서 미스터방이 어때? 흔쾌하게 대답을 하죠. 정말인가? 뭐 지금 당장이라도 내 입만 한번 떨어진다 치면 기관총 들면 엠피, 엠피가 현, 헌병이 헌병. 헌병 백 명이고 천 명이고 들끌어 내려가서 들이 쑥밭을 만들어 놓습니다. 쑥밭을. 자, 이거 진짜 그럴까? 아니에요. 이거 다 허세입니다. 여러분들 허세예요. 고마워이. 백주사는 복서해지는 광경을 서연이 연상하면서 미스터 방의 손을 덤뿍 잡는다. 백골난망. 백골난망이 뭐야?
뼈에 새겨진
어, 뼈에 삭을, 사, 저기 새길 만큼 어때? 감사하다 이런 뜻이에요. 놈들의 깡그리 죽여놓을 테니 보슈. 자네라면야 어련하겠나. 흰말이 아니라 거짓말이 아니라 참 여기 땡땡땡을 왜 이렇게 땡땡땡을 해놨는지 잘 모르겠는데 원래 이승만이에요. 이승만. 이승만 박사. 그러니까 이승만이 뭐야 우리나라에?
정치.
그렇죠. 정치인 초대 대통령이지. 근데 이승만 대통령도 내 말 한마디면 고만 다 족밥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이거 진짜 그럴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허세입니다. 미스터방 그리고서 냉수 한 그릇을 집어 한 모금 물고 꿀꺽 꿀쩍꿀쩍 양치를 한다. 웬 버릇인지 하여간 그는 미스터방이 된 뒤로 술을 먹으면서 양치하는 버릇이 생겼었다. 자, 이 양치 때문에 어때? 뒤에서 나쁜 일이 벌어지지. 자, 마지막 장입니다. 학교 프린트 삼 페이지예요. 양치한 물을 처치하려고 휘휘 둘러보다 일어서서 노대, 노대가 여기 발코니라고 학교 선생님이 설명해 주셨대. 발코니 뭔지 알지? 발코니로 성큼성큼 나간다. 노대는 현관의 바로 위, 정통 위였다. 미스터방이 걸쭉한 양칫물을 노대 아래로 아낌없이 쫙 뱉는 그 순간 공교롭게도 그를 찾으러 온 S소위가 현관으로 일단 들어서다 말고 미스터방이 나오는 느낌이 들어서 뒤로 서너 걸음 뒤로, 뒤로 물러나서 hello 하고 웃는 얼굴 쳐드는 순간과 그만 일치가 되었다.
자, 그래서 에구머니 놀라 질겁을 하였으나 이미 뱉어진 양친물은 퀴퀴한 냄새와 더불어 백절 폭포로 내리쏟아져 웃으면서 쳐드는 에스소이의 얼굴 정통으로가 촤르르. You devil! 이 기급할 자식이라고 에스오이는 주먹질하면서 고함 질렀고 그 주먹이 쳐든 채 그대로 있다가 일변 허둥지둥 버선발로 뛰어나 손바닥을 싹싹 비비는 미스터방의 턱을 쌍놈의 자식하면서 철석 철컥 어퍼컷으로 한 대 갈겼더라고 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미스터방 어때? 나쁜 놈. 박- 백주사 어때? 나쁜 놈. 기회주의, 기회주의자들이 어때? 굉장히 비판적으로 풍자, 웃기게 해학적으로 묘사되는 거야. 하면 근데 해학적인데 동시에 뭐야? 비판이 있기 때문에 우리 풍자라는 말 쓸 수 있는 겁니다. 앞에 선생님 설명해 줬던 거 다시 한번 보시고요. 여러분들 선생님 준 거 문제도 같이 풀고 어, 복습 잘해서 시험 잘 봅시다. 안녕.